독재, 타도, 헌법, 수호 막 이러고 있더라고요. <laughs> 아, 그래가지고 그리고 이제 최근에 그 사법농단으로 해서 어 예전에 막 법원 행정처에서 잘 나가던 그런 고등부장 뭐 판사들이 요즘 이제 막 검찰 조사를 받고 그러고 있는데 막 뒤에서 이제 막 엄청 통사정들을 합니다. 어떻게 이렇게 다 샅샅이 뒤져가지고 나의 모든 정보를 샅샅이 뒤져가지고 이런 식으로 탄압할 수가 있냐고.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당신이 몰라, 지금까지 몰라서 그렇지 사십 년, 오십 년 동안 호남의 정치인들과 호남의 기업인들은 이런 식으로 살아왔다. 당신, 당신, 그러니까 이게 저는 정권 교체라는 게 그런 효과가 있는 것 같아요. 역지사지를 할 수 있는 그런, 어, 기회가 생기는 것이죠. 근데 다른 사람, 그 입장이 되어보지 않고는 절대로 모릅니다. <laughs> 남자가 여자를 모르고 여자가 남자를 모릅니다. 오늘 토론회 하는데요. 저는 너무 정말, 어, 열이, 그러니까 그 좀 분노했던 게 김윤덕 전 의원 아시죠? 김광수 의원님. 김윤덕 전 의원님이 나오셨는데 제가 이 지역구 축소 절대 안 된다. 이게 보세요. 인구 편차가 원래 사 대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구십오 년에 삼 대 일로 됐고요. 이천십사 년에 이 대 일로 됐어요. 헌재가 결정할 때 그 이유는 뭐냐면 표의 등가성이 너무 훼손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을 사 대 일에서 삼 대 일, 이 대 일로 이렇게 바꾼 겁니다. 그런데 연동형 비례제라는 거는 표의 등가성을 엄청나게 한꺼번에 높여놓은 것이기 때문에 연동형 비례대표제 하에서는 인구 편차를 이 대 일로 유지할 이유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게 삼 대 일, 사 대 일이 되더라도 면적도 고려하고 행정구역도 고려하고 낙후도도 고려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인데 그 주장을 하니까 전주에서 국회의원을 하셨다는 더불어민주당의 김윤덕 전 의원께서 그거는 지역감정을 부추기는 거라고 <laughs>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사회자도 너무 벙쪄가지고 아니, 거기에서 왜 지역감정 문제가 나오실까? <laughs> 제가 그랬어요. 아니, 이게 지금 옳은 게 아니다. 지역구를 축소하는 게 바람직하지가 않다. 만약에 지역구를 유지하려고 하는 게 기득권을 지키려는 거라면 나라도 반대하겠다. 하지만 지역구를 축소하면 당연히 지방, 농촌, 낙후 지역이 날아가기 때문에 그것은 지역 격차를 더 악화시키는 거고, 그래서 개혁정부로서는 그걸 선택해서는 안 되는 것이다. 더구나 호남의 입장에서는, 호남의 입장에서는 지금 정, 일자리가 점점 없어지고 인구가 빠져나가고 이런 상황에서 이 선거제 개혁을 한답시고 한답시고 이렇게 지역구를 엄청 축소하는 이런 안을 내는 거에 대해서 당연히 호남의 입장에서는 그게 우리 이익을 침해하기 때문에 반대해야 되고 그게 동시에 반개혁적이기 때문에 반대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니까 지역 감정을 부추기면 안 된다는 <laughs> 거예요. 그래서 어, 저는 아, 앞으로 뭐 자신이 있습니다. 총선까지 일 년인데요. 정동영 대표님, 김광수 의원님, 또 임정엽 위원장님, 조배숙 의원님, 김종회 유성엽 의원님, 뭐 전라북도에서 그 더불어민주당이나 뭐 자유한국당 존재 없고요. 더불어민주당 의원들하고 붙어서 우리가 개혁에 있어서도 이기고 실력에 있어서도 이기고 애향심에서도 이기고 어, 그렇게 할 자신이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이 <laughs> 흥분해서 말이 긴데요. 아무튼 어, 여러분들 정말 한 분 한 분 어, 잘 모시고 앞으로 재미있게 어, 의미있게 어, 뜻있게 그렇게 어, 민주평화당 함께 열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씩씩한 박주현 의원님께 큰 박수 다시 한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뭐 연동형 비례대표제 이제 태웠으니까.